안녕하세요. 우쿨 사랑 처음 우쿨렐레입니다. 오늘은 에델바이스를 아르페지오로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4분의 3박자 곡입니다. 나오는 코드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. C 코드 나옵니다. A7 코드 나오고요. 1프렛의 3번줄 네. 그리고 F 코드 나옵니다. G7 코드 나오고요. 마지막으로 D7 코드 나옵니다. 네, 이거는 2번 프레스의 4번 줄, 2번 줄 눌러주시면 되십니다. 네. 오늘 아르페지오는 어, 4, 3, 2, 1, 2, 3. 네, 4, 3, 2, 1, 2, 3. 한마디에 이렇게 한 번씩 넣어주시면 되세요. 지금 보이는 코드 순으로 천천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C 코드 잡으시고 준비. 하나, 둘, 셋, 사, 사, 미 하셨습니다. 그러면 악보를 보면서 천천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이번에는 조금 더 빠른 템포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. 하나, 둘, 셋. 에이. 습니다. 천천히 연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우클사랑 처음 오클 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